여기는 <coughs> 기효각이라는 효자각인데요. 제가 2001년도에 보고 거의 한 16년 만에, 17년 만에 다시 보고 이번 세 번째 방문입니다. 유튜브 하러 세 번째 방문을 왔습니다. 국내에서는 보기 드문 기효각입니다. 이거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사진기가 없어서 사진을 촬영 안 하고 그냥 막 감상만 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사진기를 들고 왔습니다. 기효각, 효자 중에 효각 중에서 최고의 기운이 든다는 뜻인데, 용의 얼굴이 있고 쌍용 있고 용이 있고 코끼리가 있고 흰 코끼리는 아마 그리고 기부 받침을 두었습니다. 밑에는 여기 뭘까요? 쥐 같은 게 생겼는데 새, 두더지 같기도 하고 새 같기도 하고요. 여기 보면은 고기가 돌아간 빛도 있습니다. 이 화려하기는 극치에 있는 겁니다. 연꽃도 튀어놓고 코끼리도 있고요. 참 보기 때마다 이 호랑이도 있습니다. 백호 있고 호랑이 있고 기마인물도 있고 기호인물도 있고요. 여기는 개가 안 같습니다. 개 같습니다. 나는 기마인전 개를 보니까 <laughs> 착각했습니다. 흰 개를 타고 점박이를 타고 갑니다. 우리가 달마시안 닮았어요. 누렁이 닮았고 재밌는 누렁이 닮았고, 여기 또 물고기와 사람 생활하는 것을 해놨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거 제가 이거 보고, 아, 이거 참 멋집니다. 이건 호랑이가 좀 썩이 또 청색의 호랑이입니다. 가운데는 꽃 모양, 꽃무늬 모양 같습니다. 아, 이것도 이렇게 <laughs> 볼 때마다 참, 참 기분 좋습니다. 여기는 볼 때마다 기분 좋아요. 자, 여기는 화반을 갖다가 아래 위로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용화반입니다. 흰 코끼리, 용화반, 흰 코끼리. 아, 밑에도 이렇게 조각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초석도 좀 화려합니다. 연을 하모니를 했는데 가운데는 끝에는 하지 않았고 이게 여기도 있고, 아, 좋습니다. 참 화려함의 극치입니다. 이거 여기 보면 있고 배 타고 가는 반야용선입니까? 저게 뭘까요? 아, 배 타고 가는 용수 보이는데, 아, 이게 지금 동쪽 측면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연화생도 표현되어 있고요. 기말 모양이니까 달마시안 표현되어 있고, 연화생도 표현되어 있고, 유교, 불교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활주도 이렇게, 활주도 이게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바닥에 보시면 활주가 멋집니다. 아, 용도 멋지고요. 아, 제가 이런 걸 봤다는 자체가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서 그때 사진 안 찍은 게 후회되는데 오늘 나 시간이 돼서 사진 찍으러 갔습니다만은, 여기 정면에는 정면 두 칸, 측면 한 칸인데 기둥 밑에는 다 기부를 다 두었고요. 기부를 세 발 두었습니다. 아, 상부에는 마무리는 봉황을 갖다가 한 것 같습니다. 저 위에는 기와의 망루를 갖다가 이렇게 보시면 돼 있는데, 이렇게 여기도 봉황이 화려합니다. 오, 좋습니다. <laughs> 야, 좋습니다. 뭐 기와는 오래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시대가 언젠가 모르겠습니다. 이거 비석에 연도가 있을 가능성이 큰데요. 삼태극에다가, 아, 이거 호랑이 용에다가 호랑이에다가 허허이 참야 기와 참이다. 이런 게 남아있던 자체 까치다. 이거 멋집니다. 이게 언제죠? 열부 진양 강시비 통천대부 병랑 병부원. 원자가 저기 보면은 사람 원자에 보면은, 예, 어디가 보나, 잘 안 보이나 안 보이나. 병부원 원자에 보면은 원자가 네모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세모형 간머리인데 원자 돼서 시대는 아마 일제히 강점기 이후로 보여줍니다. 이걸 다시 연도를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정확하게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아, 잠겨 있네요. 더 하고 싶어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잠겨 있어서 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봅시다. 언젠가 연도가 나와 있을 텐데 연도가 안 나와 있네요. 이게 뭐죠? 여자에 비해는, 여성에 비해는 연도가 안 나와 있는, 남자에 비해는 연도가 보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키워서 보여야겠습니다. 공자 탄강 2476년 을축 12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연도가 나왔네요. 예, 되었습니다. 아, 기부도 그렇게 돌의 색깔을 봤을 때는 그렇게 오래 안 돼 보입니다만은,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좀 촬영을 좀 해야겠습니다. 기효각입니다. 위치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알아서 찾아오시라고 하고, 너무 좋아서 제가 앞에 비석도 하나 있습니다. 이거 김씨와 관계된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여기는 전참봉 김광, 이게 뭔지가 모르겠네. 김광조인가? 아, 김광보네요. 김광보. 다시 한번 봐야겠네요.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있는데 연도가, 얘도 연도가 나올 가능성이 큰데 연도가 나왔네요. 병인 4월 1, 2 되어 있습니다. 님인데 옆에도 뭐 있습니다. 봉사소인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시 한번 이거는 촬영에 다시 봐야겠습니다. 뒷면에도 글자 있는가? 뒷면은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효각 중에서 최고의 으뜸이라고 표현이 되는 기효각입니다. 보기만 봐도 화려합니다. 국내에서 이렇게 효자각이 이렇게 잘 되는 세상 처음 봤습니다. 자, 유튜브 끊고 하나 촬영하겠습니다. 예.